당신은 당신의 사고 능력에 답답함을 느끼지 않는가? 마치 자신의 사고에 갇혀 제한받고 있다라고 느껴져 불안하고 혼란스러움을 느끼지 않는가? 그 이유는 자신이 의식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언어가 부족해서이다. 그동안 읽어왔던 그리고 글로 쓰거나 말로 꺼내놓았던 언어들에 의해 사고를 제한받는다. 그렇다 보니 우리는 하루 중 의식적으로 사고하는 비중보다 마치 사고하고 있다란 착각에 빠져 무의식적으로 익숙한 행동을 반복하고 있는 비중이 월등히 높다. 우리 교육엔 이러한 사고하는 능력에 대한 교육이 빠져 있다. 마치 사회 구성원으로서 높은 사고 능력은 오히려 방해가 된다고 판단해서인지 말이다. 이러한 의구심이 든다라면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언어화 할 때이다.